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집입니다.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이곳이 오늘의 집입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도화면 사덕리 오백칠십이 번지 오백칠십삼 번지입니다. 금액은 천만 원입니다. 토지는 구십사 평, 건물은 이십사 평입니다. 주변 영상 감상할게요. 냇물이 흐르는 마을입니다. 바다와 차 타고 오 분 거리입니다. 오늘의 집까지 가는 길입니다. 한적한 곳에 있네요. 바닥에 상수도 깔린 흔적이 보입니다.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우측에 있는 집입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마당이 넓진 않지만 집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돌담도 보이고요. 집 옆에 마을 우물 같은 곳이 있습니다. 사용은 안 하는 듯 보여요. 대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공부상 면적보다 넓어 보이네요.
옆쪽에 창고도 있습니다. 뒤쪽 토지 일부도 포함이 됩니다. 이 부분은 이따 경계 표시해 드릴게요. 앞마당이 아담하지만 잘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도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안에 마루도 보이네요. 내부도 수리는 필요하겠죠? 경계입니다. 두 필지이고요. 집 앞으로 도로와 접해 있네요. 화살표 방향을 보고 있는데요. 북서향입니다. 고흥 군청까지 가는 길입니다. 차 타고 이십팔 분 걸리네요. 북쪽으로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고흥 아이씨까지 가는 길입니다. 차 타고 사십육 분 걸립니다. 면사무소까지 가는 길은 가깝네요. 차 타고 사 분 걸립니다. 면사무소 근처에는 초, 중, 고등학교가 있고요. 시장, 버스터미널, 보건소 등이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생활권 형성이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구독션입니다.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열 시입니다. 감정가는 천만 원인데요. 최저가도 감정가와 동일한 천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백만 원이네요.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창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정면 모습이네요. 서까래도 한번 보수했던 흔적이 보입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앞쪽에 지붕이 길게 설치됐습니다. 대문 옆에 있던 창고입니다. 아까 보셨던 우물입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상세 내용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네요. 토지 지목이 전인데요. 그래서 매수하실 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건물은 주택과 창고인데요. 이 중에 창고 삼십삼 제곱미터는 멸실된 것 같습니다. 나머지 제시외 건물들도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
현재 아무도 살고 있지 않은 비어있는 집이에요. 전입세대 열람 내역입니다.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